내 핸드폰 거기 있어? 내 핸드폰. 아, 여기 있다. 자, 이제
잠깐만.
음, 어, 삼십 절서부터인데 <coughs> 삼십 절서부터 어, 그리스도의 어린 양으로서의 그, 그 두 번째, 두 번째 자기가 죽었다가 살아날 거를 얘기하는 장면인데, 음, 삼십 절서부터 한번 보자고요. 삼십 절서부터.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렇게 돼 있네. 삼십 절에 아무에게도 알리지?
음,
어, 않는다고 얘기해. 음. 예수는 이제 예수는 십자가의 죽음을 한 몇 개월 앞에 두고 있는 거냐면은 육 개월 정도의 육 개월 정도 이제 그, 음, 십자가의 죽음을 그 앞두고 있는 거야.
음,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한테 자꾸 그냥 가르칠라 그래.
음,
가르칠라 그래. 말씀을 하려 그런다 그런 말이야.
음,
표적을 하기보다는 자꾸만 말씀을 가르칠라 그래요. 음. 이제 죽음을 한 육 개월 앞에 둔 거야.
음,
죽음을 그, 근데 그곳을 떠나 그랬을 때 그곳은 이제 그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이기도 해.
음,
그래서 그곳을 떠나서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가 아무에게도 알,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럼 이십팔, 이십팔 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 묻자오되 그랬잖아요.
음,
이거를 그 가버나움으로 보기는 좀 어렵지, 그래, 그러면은.
음,
왜냐면 그곳을 떠나 그랬으니까 그곳이 지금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일 확률이 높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이십팔 절도 그 집이 가버나움은 아닌 거야. 집 그러면 무조건 우리는 가버나움으로 알고 있었는데 어, 꼭 그렇지도 않다 그런 말이야 지금은.
음, 음,
이렇게 마가가 전개시키고 있으니까 지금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을 떠나서 갈릴리 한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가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했다 자기를 얘기해.
음,
오직 제자들을 그 가르치는 거에 전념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삼십일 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안에 셋이라는 날 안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 미리 말했어 안 했어?
예,
어, 언제 말했냐면은 음, 아, 꽤 일찍 말했네.
음,
일찍 전에 이제 그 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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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되 그 헬몬산에서 내려올 때지 변화산에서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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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 다음에 이제 갈릴리로 가면서도 예수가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안 했다. 그리스도를.
음,
음. 그래서 삼십일 절에 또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며 이거에 지금 전념하고 있는 거야.
음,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셋이라는 날 안에 살아나리라. 세 번째 성전으로 어, 이렇게 세워지리라 그런 말이야.
음,
음, 그 아니스테미를 썼어. 그치?
음,
살아나는 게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음.
그랬어요. 삼십이 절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깨달았어? 깨달, 깨닫지 못했어.
깨닫지 못했어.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벙 찐 거야.
음,
죽어도 살겠고를 어, 요한, 요한은 뭐라 그래? 요한복음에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죽어도 살겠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음,
음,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예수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그, 그거에 대해서 어, 죽고 살아난다니까 깨닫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그런 거야.
음, 음,
제자들의 상태가 이런 거지.
오,
음, 도대체 죽어도 살겠고가 뭔지도 모르고 죽은 부활을 전혀 모르고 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렇지.
음, 아, 그게 그렇게 나온 사람이 있어야지 알지, 그치?
그치.
음, 한 명도 없으니까 하나도 모르는 거야. 이게 지금 깨닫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렵다 이 말.
음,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있는 거지.
음,
그래, 그래서 이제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다가 이제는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세 그래. 그 베드로 집이나 그런 데겠지.
음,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럼 어, 예수 말고 길에서 토론을 했다는 얘기잖아.
음,
음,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누가 크냐라고 이제 쟁론했는데, 이 쟁론이 됐을 때, 음, 예수는 자기, 자기를 누가 보냈다고 얘기해? 아버지가 보냈다고 얘기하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음, 그러니까 보낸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보내어지는 자를 아들이라고 얘기해.
음.
그렇게 아버지와 아들로 하는 예배를 했을 뿐인 거지. 누가 누구를 보낸 거야? 내가?
자기가, 음,
내가 나를 보낸 거야. 내가 나를 보낸 거야. 자, 은혜야. <coughs>
음,
겸이도, 겸이도 보낸다면 아버지가 보냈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겸이가 있어 없어?
음. 없어.
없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보낸 거야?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야.
내가 나를 보낸 게 된 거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깨닫, 깨닫겠느냐 그런 말이야 저들이.
음, 나,
그래서 그들이 길에서 어떤 토론을 했냐면, 아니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크냐 뭐 이런 쟁론을 하고 그랬다 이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예수가 봤을 때 너무나도 얘네들이 한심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예수가 어, 죽음을 육 개월 앞두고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육 개월 후에는 자기가 죽을 거를 알아 몰라? 어, 다 알아, 다 알아.
알지.
삼십오 절. 예수가 이제는 그가야, 음, 그가 앉으사 그래.
예. 음,
열두 제, 뭐 가르칠 때 꼭 이렇게 앉아.
음,
열두 제자를 불러. 자, 예수가 앉으사 이렇게 표현한 것은 예수는 앉아서 가르쳐, 그치?
음,
근데 그리스도는 서서 가르치는 거 맞아, 맞아?
음, 음,
응, 부활이니까. 예수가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럼 여기서 가룟 유다도 듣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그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럼 가룟 유다는 몇째가 되, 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가룟 유다는 첫째가 되고 싶었던 거지.
첫째가. 음,
첫째가 되고자 하면 또는 베레시트가 되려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라고 얘기해.
어, 어,
사람의 끝은 어디야?
바울스.
십자가야. 죽음이야. 죽음이 뭇 사람의 끝은 십자가야.
예, 음,
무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니. 그래서 뭘로? 말씀으로.
음,
어, 말씀 섬기며.
음, 하나님 말.
그러니까 말씀 상속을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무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얘기해.
맞아. 음,
그래서 파이디온이 어린아이 하나를 그들 가운데 세웠다라고 얘기했는데 누구 자신이야?
음, 예수,
예수 그리스도 자신 맞아 안 맞아?
음,
그걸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되 이렇게 얘기해.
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 하나, 천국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그게 어린아이야.
음,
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자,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그랬어.
음,
그러면 지금 예수도, 예수도 예수 자신을 부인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어, 부인하고 나를 보낸 이를 영접한다고 얘기해. 나를 보낸 이는 아버지잖아.
맞아.
근데 그 아버지는 보내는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보내어지는 자를 아들이라고 얘기하니까 누가 누구를 보낸 거다?
음,
내가 나를 보낸 거 맞아 안 맞아?
음,
자기가 아버지인 거 맞아 안 맞아?
음, 음,
응? 어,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게 아니요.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는 게 아니야.
음.
나를 보낸 이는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그리스도야. 그리스도를 받는 거야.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스도야.
음. 그러니까 보내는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보내어지는 자를 아들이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 다음에 겸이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음. 없어, 병이 없어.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리스도가 온 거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그리스도가 온 거 맞아.
그러면 그러면 이, 이 지금 몸 성전이 된 겸이를 영접한 것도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겸이를 영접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이게 그렇단 말이에요. 보내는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보내어지는 자를 아들이라고 얘기해서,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로 했던 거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그, 그 이쉬가 그 부모로 떠나서 한 개의 살이 되리라 그래서 여러분들과 연합해서 한 개의 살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 안 했어?
맞아. 맞아.
그게 다락방 강화의 한 떡, 한 떡, 한 영, 한 몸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내야.
맞아, 맞아.
맞다고. 삼십팔 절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어이구 우리 요한이 이제 드디어 호, 호 요한네스가 그 요한이 여짜, 여짜오되 디다스칼레 선생님 그러는 거 맞지?
음, 음, 음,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은 예, 예수이기도 해, 음, 또는 그리스도이기도 해요.
음, 음, 음.
주의 이름으로, 주는 그리스도요 그랬어 안 그랬어?
주는 그리스도라.
그럼 그리스도야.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다라고 얘기를 해.
음,
여기서 우리는 제자들 맞아 맞아.
맞아.
제자들을 따라야 돼. 그리스도가 머리니까 그리스도를 따라야 돼.
그리스도를 따라야 돼.
근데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대.
음,
예수가 이르되 금하지 말라.
음,
내 이름을 의탁하여. 내 이름이 누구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야.
음,
내 이름을 의, 의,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다.
음, 음,
그런 말이야. 왜? 그 이름으로 어, 그 이름으로 더러운 영들을 내쫓는데, 아 근데 그 이름을 욕할 수가 있어 없어?
맞아. 사랑 없어.
맞아 맞아.
음,
근데 이 어, 죽음을 육 개월 앞둔 이 시점에서 시점에서 제자들한테 뭐라 그래?
음, 음, 음,
우리를 그래. 우리라고 얘기해. 그래 안 그래? 음, 우리를 어, 해몬이라고 얘기해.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이렇게 얘기해.
음,
그럼 다 나다, 다 나다 그 얘기해 주는 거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다.
음,
음. 사십일 절.
음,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이라고 얘기해.
음,
물 한 그릇이 전부 다, 전부 다지?
맞아.
음. 그 물 한 그릇이 사복음서 자체야.
맞아.
그 다음에 그 물 한 그릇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물샘이기도 하고, 또 그 물 한 그릇, 그릇에서 뭐가 나와?
음,
생명수의 강물이 솟쳐 흐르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여러분들의 코일리아, 코일리아라는 자궁성전에서 그게 샘솟듯이 흘러나와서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원뜻이 나가는 거 맞아 안 맞아?
어, 맞아.
그래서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음, 음,
겸이가 백두산에 너하고 같이 갔을 때 그 백두산의 천지를 뭐라고도 얘기했어? 소자의 물 한 컵이라고도 얘기했어요.
브랑코. 맞아.
그 물 한 컵은 육십육 권 전체를 얘기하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배 안에 물샘을 창조한 그 우물이기도 해요, 안 해요?
육십육 권 전체. 음, 맞아.
음, 샘솟듯이 솟아, 솟쳐 흐르는 우물 코일리아 배 자궁이기도 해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맞아.
음.
음,
그래서 누구든지 너희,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여 물 한 그릇이라도 줄 줄 알면 그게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라고 얘기해. 그 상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는 거예요.
맞아. 그리스도가 머리를
음, 그거밖에 없어요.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지극히 작은 자들이잖아요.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자, 이거는 사람 생각으로 육십육 권을 가르치면 그런 말이야.
어, 정말.
사람 생각 가지고 육십육 권을 가르치면, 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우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
음,
그러면 사람 생각으로는 가르칠 수 있다 없다?
없어.
근데 세계 개독교회는 지금 사람 생각으로 가르치고 있잖아.
음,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더 낫다고 어, 그리스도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
세계 개독교의 목사들한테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음,
차라리 니들이 목사하지 말고 연자 맷돌에, 연자 맷돌에 그 뭐야, 목을 달아서 바다에 빠져 되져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영원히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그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해.
음,
세계 개독교 목사, 목사들한테.
음,
맞아 안 맞아?
음.
음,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네, 내 손이, 아니 내 손이라고 얘기했을 때 사람 생각이라는, 사람 생각 가지고 육십육 권을 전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음, 그러면 네 손을 찍어버려라 그런 말이야.
어,
음, 사람 생각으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없어.
없어.
음, 차라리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 게헨나 속으로 <coughs> 어 그러니까 손, 니, 여기서 손은 행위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행위야.
행위인데 어 그 말씀을 전하는 거를 얘기해.
음,
말씀을 전하는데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한다? 그러면 그 말씀을 사람 생각 섞어서 전한다는 거잖아.
음,
그럼 게헨나 속으로 들어가는 게 더 낫, 그, 저, 뭐야, 음, 꺼지지, 그, 그게 네 손이 범죄하면 그걸 찍어버려야 돼, 안 찍어버려야 돼?
음,
사람 생각으로 찍어버려야지. 그 십자가에서 그 찍어지는 거야.
어,
이?
맞아.
십자가에서 찍어져서 그게 없더라도, 이?
음,
음, 아, 그거 사람 생각 없는 거 맞아, 안 맞아? 아, 그럼 사실 그게 장애인이야, 온전해진 거요.
없어. 건전해진 거지.
온전해진 거지.
음, 음,
음. 자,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음,
불못으로 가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자, 사십사 절을 없음이라고 얘기했는데 웃기는 얘기야, 이런 거 전부 다.
어, 어,
왜 없음이라고 얘기해?
음,
구 장 사십사 절, 구 장 사십사 절.
음,
내가 불러줄게.
음,
호프호 해봐봐.
호프호,
그 다음에 스콜렉스.
스콜레스, 음,
그러면 구더기도야. 거기는 구더기도, 그들의 구더기도 뭐 그렇게 죽지 않고, 죽지 않고.
어,
그 다음에 구더기도 끝나지 않는다 그런 말이야.
음,
음, 끝, 끝나지 않고 또 그 불도, 그 불도 꺼, 절대로 꺼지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어디에 있어? 사십사 절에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십사 절에 없음이라고 써놓으면 안 돼.
어,
음, 그 단어가 있으니까.
음,
어, 스테판 성경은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거 집어넣어요.
음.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발도, 내 손과 내 발도 육십육 권 맞아 안 맞아?
육십육 건이야.
근데 그거를 사람 생각 가지고 전하지 말고 그리스도가 머리를 뒀기 때문에 시인, 호몰로게오 시인함으로 저걸 전해줘라 그런 말이야.
음,
만약에 항상 사람 생각을 더해서 가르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차라리 그냥 그거는 그 사람 생각은 끝까지 버려라 그런 말이야.
네,
발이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누구 생각은 반드시 죽어라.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은 완전히 끝나라 그런 말이야. 사십오 절.
음,
사십육 절도 없음이라고 돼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도 똑같은 거야.
음, 음,
거기도 사십사 절하고 똑같아. 그걸 반복하고 있어.
음,
호프호 그 스콜렉스, 그러니까 거기는 그 구더기도, 그들의 그 구더기도 음, 저 끝나지 않고, 절대 끝나지 않고, 카이, 그리고 그 불도, 그 불도 영원히 꺼지지 않는다.
음, 음,
이 표현이 들어가 있어.
음,
이거를 없음이라고 그 사십사, 사십육 절 해놨는데 다 집어넣어.
음,
똑같, 거의 똑같은 문맥이야.
어,
똑같은 문맥이니까 다 집어넣어야 돼.
네,
음. 맞아, 안 맞아?
음,
사십사 절이나 사십육 절이나 똑같은 문맥이에요. 없음이라고 하지 말라고. 음.
음,
사십칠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자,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해?
눈에,
손과 발과 눈까지도 얘기를 해, 안 해?
어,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고칠 때 예수 그리스도가 귀, 눈, 몸, 또 입 다 고치는 거 맞아, 안 맞아?
응, 응,
그거는 뭐를 주는 거야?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는 거야.
네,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넘겨받으면 다 고쳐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온 거란 말이야.
네, 어,
자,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려라. 그러니까 네가 옳다고 안다고 하는 그 눈이 나쁜 눈이야.
맞아.
어, 그 그 눈 말고 한 눈, 그리스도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은 낫다라고 얘기.
어,
지금, 지금 손도, 손도 하나에 이어야 되고, 손도 누구 하나?
예,
그리스도 하나이어야 되고, 발도 그리스도이어야 되고, 눈도 그리스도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스도, 네, 그리스도.
우린 있다 없다?
없다.
우린 없고 호몰로기아로 시인하는 게 하나님의 나라다. 이미 그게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온 거다.
음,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음,
사십팔 절에 또 뭐라고 나와요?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이거를 사십팔 절을 이 사십팔 절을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없음 없음 이렇게 돼 있지.
예, 예, 예. 어,
사십사, 사십육 절에 다 집어넣으라 이 말이야. 아니?
어,
그걸 다 집어넣어야 돼. 그걸 세 번씩 한 이유가 있는 거야. 그, 그래 안 그래?
응,
음, 세 번씩 한 이유가 있는 거야. 음. 세수를 해야 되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빼면 안 돼. 이 지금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라는 사십팔 절을 사십사 절에도 집어넣고 사십육 절에도 집어넣으라고.
음, 어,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이렇게 얘기해서 이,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되게 뭐 고통을 생각하고 그러는데, 음, 이게 언, 원래는 언약의 소금이잖아.
음, 응,
음, 그러니까 여기서 불도 그렇고 소금도 그렇고 육십육 권이야. 어?
음, 음,
육십육 권이 여러분들을 음, 사람 생각은 소멸하고, 사람 생각은 소멸하고.
음, 아,
근데 이렇게 얘기해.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음, 맞아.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그래.
음,
그럼 육십육 권을 두고 서로 뭐가 되라? 화목제물이 되라 그런 말이야.
맞아.
그거는 육십육 권이라는 모든 활자들이 뭐를 얘기하고 있어? 죽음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그게 화목제지.
맞아. 응,
이사야서 그 오십삼 장처럼 어, 소금을 두고, 아니, 어, 어, 그의 목숨이 속건제물로 바칠 때, 그의 목숨이 속건제물이 될 때 너희는 씨를 보리라 그래 안 그래?
음, 음, 음,
그게 화목제야.
맞아. 네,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그러니까 사복음서 원뜻을 두고 서로 화목해라 그런 말이야. 그걸 다락방 강화에서도 하는 거야.
음, 맞아.
음, 여러분들은 언약의 소금이니까, 언약의 소금이니까 소금을 쳐야 되는데, 음, 소금을 쳐야 되는데 그 맛을 잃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어, 예, 안 돼.
음, 그 소금이 어리석다면 그런 말이야. 음.
네.
소금을 치는데 사람 생각 가지고 육십육 권을 가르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어, 그건 아니야. 너희들이 먼저 육십육 권과 화목을 해라 그런 말이야.
어, 네.
그거는 예수와 묶여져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야.
음,
음, 그걸 얘기하고 있다 그런 말이야. 우리는 그래야 돼.
음,
음, 우리는 그래야 돼. 여러분들은 언약의 소금이니까.
음,
언약의 소금이니까.
음.
소금 얘기가 나오니까 뭐 옛 것을 생각할 필요는 없어, 그치?
네.
음. 여러분들은 언약의 소금이고, 아니 언약의 소금이라는 말은 쭉 추, 출애굽기 뭐 그런 데서 다 얘기를 했어, 안 했어?
했어, 했어.
제물에 항상 치잖아.
그러네.
음, 그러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죽음사랑, 제물이 되려면, 번제가 되고 그러려면은, 음, 소금이 쳐져야 돼.
그치.
음. 아니, 배추도 소금을 치니까 다 죽어, 안 죽어?
죽어.
죽어, 죽어서 양식이 되는 거 맞잖아.
어,
음. 언약의 소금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소금이면은, 언약의, 새 언약의 소금이면은 저들한테 소금을 칠 때에 저들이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
그럼 죽음사랑, 우리는 죽음사랑 얘기부터 해줘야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어, 어,
너 죽어야, 너 죽어야 그리스도 산다. 그 얘기를 해줘야 돼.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빠진 본문들 사십사, 사십육 절은 사십팔 절에 거기에는 구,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문장을 사십사, 사십육 절에 다 집어넣으라고.
네. 음, 음,
그거를 세 번씩이나 이, 그렇게 기록할 이유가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음, 다 겟세마네 동산하고 이런 거하고도 연관이 돼요. 세 번 기도하고도.
어,
이걸 왜 빼버려? 없음이 뭐야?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없음이라고 해놓는 게 말이 돼? 근데 영어로는 해놨잖아.
아니, 어,
그래놓고 왜 헬라어는 왜 빼먹어? 동방사본을 왜 이렇게 무시했느냐고.
음,
말도 안 되는 것들이지.
음,
이러지 말자고.
음,
이 독일 성서 공회하고 얘네들이 어, 쿠르트 알란트 있잖아, 알란드 있잖아.
음,
알랜드 본이 이따위로 해놨단 말이야.
음,
음, 진짜 저 뭐야, 우리 종철이는 이거 다 집어넣어야 돼.
음, 그건 없어.
어, 거기 집어넣어 있냐?
음, 음,
어, 집어넣어 있어. 음, 아, 나 안 봤거든 지금. 음.
음,
그러면 그러면 대한성서공회에서 이거 왜 집어넣냐고 또 그 사태질하고 그럴 거잖아. 그 새끼들이.
그치. 음,
그 새끼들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 돼버려. 그런 것들한테.
사탄은 물러가라.
말도 안 되는 거야.
음,
맞아, 맞아.
네.
어, 저 마가복음 몇 장이었네요. 마가복음 구 장이지.
네.
<clears throat> 마가복음 구 장 몇 절? 뭐 많이 한 것 같다, 없지? 음, 구 장 삼십 절부터 했네.
음.
음, 삼십 절에서 어, 오십 절까지.
네.
나를 보낸 자는 나다. 내가 없으니까 그리스도네. 맞아, 맞아.
음.
이게 제목이 다 말을 해주고 있네.
음.
사랑해.
사랑해.
음.
네.